오빠, 우리 사이가 뭔가 예전 같지 않아.
왜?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?
우리는 너무 달콤하기만 한 딸기 케이크 같아. 근데 가끔은 쌉쌀한 보이차 같은 순간도 필요한 거잖아.
아, 보이차 먹고 싶구나. 여기 보이차 하나?
아니, 그러니까 나는 오빠가 좀 더 초사이어인 삼 단계 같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고. 사이언, 사이어인 삼 단계 같은 모습을 보여줘. 사이어인 삼 단계 같은 모습, 사이어인 삼 단계 같은 모습을 보여줘.
네, 이렇듯 남자와 여자는 서로 대화하는 방식이 달라서 곤란한 상황 자주 일어나셨죠? 이럴 땐 여자어 해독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. 보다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해석해드립니다.
오빠, 우리 대화 좀 하자.
싸우자, 개 씨발 새끼야.
어, 어, 왜?
오빤 나한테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아. 난 너무 외로워.
나도 몰라 병신아. 그냥 내 기분이 같으니까 널 까야겠어.
어, 그, 어, 너가 기분이 나빴다면 내가 사, 사과할게. 미안해.
그렇게 쉽게 넘어가려고 하지 마. 그럴 때마다 내가 얼마나 비참한 줄 알아?
닥쳐, 더 싸울 거야. 아직 내 분노 안 풀렸어.
그럼 내가 어떻게 할까?
거봐. 오빠는 늘 이런 식이야. 매번 눈앞에 문제만 해결하려고 하지.
그걸 내가 알면 이 지랄 떨겠니? 네가 알아서 기분 좀 풀어봐, 병신아.
자매품 남자어 판독기 서비스도 있습니다.
자기가 이러면 나 너무 힘들어.
아, 귀찮게 또 지랄이네. 아, 어떻게 대충 넘어갈 수 없을까?
오빠가 뭐가 힘든데? 뭐가 힘들어?
내가 찡찡대는 타이밍에 끼어들지 마. 지금은 내 타임이야.
아니, 나도 생각할 게 너무 많아.
빌카를 사공구공으로 살지 아니면 가성비 사공칠공 정도로 타협을 볼지 정말 고민이야.
그 많은 생각들 중에 내 감정에 대한 생각은 하나도 없는 거지?
너 지금 딴 생각하지, 새끼야.
아니야, 무슨 소리야. 나 항상 자기밖에 생각을 안 하는데.
거짓말하지 마. 오빠, 우리 시간 좀 갖자.
존나 더 까고 싶은데 할 말이 안 떠오른다. 우리 내일 싸우자, 씨발놈아.
자기 의견 충분히 존중해줄게. 오늘은 자기가 너무 화난 것 같으니까 우리 내일 다시 이야기하자.
아싸, 존나 빨리 끝났다.
내가 다시 연락할 때까지 연락하지 마.
연락 안 하면 죽여버릴 거야.
알았어.
아, 저 뒤에 지나가는 여자 졸라 예쁘다.
지금 바로 이용해보세요. 여러분들의 전쟁 같은 사랑에 생명유지장치 같은 희망을 선사해드립니다.